연속 졸전이었지만 호주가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호주, 피파 랭킹 25위, 는 18일 오후 8시 30분 한국 시간 카타르 도하에 위치한 자심 빈 하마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조별리그 B조 2차전에서 시리아 피파 랭킹 91위를 1-0으로 격파했습니다. 이날 승리로 선두 호주 승점 6, 2승 3득 플러스 3, 은 16강에 진출했고 시리아 승점 1, 1무 1패 0득 1실, 은 3위에 그쳤습니다. 그레이엄 아놀드 감독이 지휘하는 호주는 4-3-3 포메이션으로 시작했습니다. 보일, 듀크, 보스가 3톱을 구축했습니다. 미드필더에는 어빈, 오닐, 맥커프가 포진했습니다. 4백은 존스, 사우터, 버지스, 베이치가 호흡을 맞췄습니다. 골키퍼 장갑은 라이언이 착용했습니다. 대기 명단에는 가우치, 밀러, 덩, 로울스, 야스베크, 맥구리, 베커스, 포르나롤리, 틸리오, 실베라, 옌기, 구신이 포함되었습니다. 엑토르 쿠페르 감독이 이끄는 시리아는 4-4-2 포메이션으로 맞섰습니다. 최전방 헤사르와 사바그가 투톱을 이뤘습니다. 중원은 라마단, 함, 엘리아스, 아라스와드가 책임졌습니다. 수비는 아잔, 크루마, 오소, 웨이스가 구성했습니다. 골문은 마다니아가 지켰습니다. 벤치에는 알마, 타, 제냐트, 알미다니, 알쿨리, 크르빈, 아브라함, 마르무르, 유세프, 아네즈, 야쿠브, 쿠르다글리가 앉았습니다. 킥오프와 동시에 공방전이 펼쳐졌습니다. 호주는 전반 3분 보스가 넘어지면서 시도한 슈팅이 수비수 오소의 팔에 맞았지만 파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시리아는 전반 4분 페널티 박스 구석에서 기회를 잡은 사바그가 과감하게 슈팅했지만 골대에 막혔습니다. 호주가 천천히 분위기를 주도했습니다. 전반 8분 프리킥 이후 혼전 상황이 벌어졌지만 어빈의 슈팅이 막힌 다음 무산됐습니다. 날카로운 공격이 이어졌습니다. 전반 16분 마찬가지로 프리킥에서 어빈이 헤더를 시도했지만 크로스바 위로 아슬아슬하게 넘어갔습니다. 아찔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전반 26분 공중볼 경합 과정에서 오닐이 휘두른 팔에 사바그가 맞고 그라운드에 쓰러졌습니다. 주심은 그대로 옐로 카드를 꺼냈습니다. 사바그는 출혈이 발생했지만 다행히 심각한 부상은 아니었고 계속해서 경기를 소화했습니다. 호주는 좀처럼 결실을 맺지 못했습니다. 전반 35분 코너킥 찬스에서 어빈이 존스의 헤더를 살리기 위해 뛰어들었지만 슈팅까지 닿지 못했습니다. 시리아도 차분히 반격에 나섰습니다. 전반 38분 노마크 찬스에서 기회를 잡은 라마단이 슈팅했지만 빗나갔습니다. 추가 시간 6분 동안도 균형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전반전은 득점 없이 0-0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하프타임 이후 돌입한 후반전에서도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결국 호주가 먼저 승부수를 꺼냈습니다. 후반 11분 보스, 맥커프, 오닐이 나가고 실베라, 맥구리, 베커스가 들어갔습니다. 균형이 깨졌고 주인공은 호주였습니다. 후반 15분 보일이 압박을 풀어내고 위험지역으로 돌파했습니다. 상대 수비를 막고 굴절된 볼을 슈팅했지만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이때 다시 볼을 잡은 어빈이 시도한 슈팅이 중심이 무너진 골키퍼를 지나 골망을 갈랐습니다. 끌려가기 시작한 시리아도 교체를 활용했습니다. 후반 20분 사바그와 아라스와드가 나가고 크르빈과 유세프가 들어갔습니다. 시리아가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후반 22분 교체 투입된 크르빈이 먼 거리에서 기습적으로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문전으로 향한 중거리 슈팅에 라이언이 제대로 처리하지 못할 뻔했지만 침착히 볼을 잡고 위기를 넘겼습니다. 한 골차 균형이 팽팽하게 계속되었습니다. 후반 33분 시리아는 헤사르를 빼고 야쿠브를 투입했으며 후반 44분 호주는 듀크 대신 포르나롤리를 그라운드에 투입했습니다. 시리아는 후반 37분 프리킥 상황에서 크르빈이 슈팅을 시도했지만 오프사이드가 나왔습니다. 호주는 후반 38분 보일 대신 옌기를 넣어 굳히기에 나갔고 후반 40분에는 실베라가 위험천만한 반칙으로 경고를 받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추가 득점은 없었고 결국 호주는 졸전 끝에 1-0으로 시리아를 이기고 16강 진출을 조기에 확정짓습니다.